양파는 단순한 조미료를 넘어 요리의 깊이를 더하는 필수 재료입니다. 익숙한 듯하지만 다양한 종류와 특징을 지닌 양파는 요리의 풍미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특히 흰 양파와 자주 양파는 대표적인 두 종류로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흰 양파와 자주 양파의 차이점을 다양한 측면에서 심층적으로 비교 분석하고 각 종류의 양파가 어떤 요리에 적합한지 알아보겠습니다. 맛과 향의 차이. 흰 양파. 흰 양파는 비교적 온화하고 은은한 단맛이 특징입니다. 매운맛이 적어 생으로 먹거나 샐러드, 햄버거 등 원재료의 맛을 살려야 하는 요리에 적합합니다. 흰 양파는 조리 시 양파 특유의 강한 향을 부드럽게 만들어 다른 재료와의 조화를 이루는 데 탁월합니다. 자주 양파. 자주 양파는 흰 양파에 비해 맛이 강렬하고 매운맛이 더욱 강합니다. 장시간 조리하여 매운맛을 줄이는 요리에 적합하며 볶음 요리나 구운 고기 요리에 풍미를 더합니다. 자주 양파는 생으로 먹을 때도 아삭한 식감과 달콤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 샐러드나 반찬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. 질감의 차이. 흰 양파. 흰 양파는 질감이 부드럽고 수분이 많아 조리 시 쉽게 부드러워집니다. 수프, 소스 등 양파가 요리에 부드러운 식감을 더해주는 요리에 적합합니다. 자주 양파. 자주 양파는 질감이 단단하여 조리 후에도 어느 정도의 아삭함을 유지합니다. 볶음 요리, 피자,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에서 식감을 살릴 수 있습니다. 영양 성분의 차이. 흰 양파와 자주 양파 모두 비타민C, B군 비타민, 칼륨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. 특히 자주 양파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 함량이 높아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심혈관 질환, 일부 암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항산화 효과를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자주 양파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요리에 활용하는 방법. 흰 양파. 생으로 섭취할 때 신선한 샐러드나 샌드위치에 얇게 채 썰어 넣어 아삭한 식감을 더하거나 수프나 소스에 곱게 다져 넣어 은은한 단맛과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. 조리 시 볶음밥이나 다양한 볶음 요리에 얇게 채 썰어 넣어 감칠맛을 더해보세요. 자주 양파. 구워 먹을 때 큼직하게 구워 스테이크나 햄버거와 함께 곁들여 풍부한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.
얇게 채 썰어 볶음 요리나 피자에 토핑으로 활용하여 색다른 풍미를 더하거나 피클로 만들어 샌드위치나 버거에 곁들여 산뜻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. 흰 양파와 자주 양파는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식재료입니다. 맛, 질감, 영양성분 등 다양한 측면에서 차이를 보이며 요리의 종류에 따라 적합한 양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흰 양파의 부드러운 식감과 은은한 단맛은 수프, 소스 등에 잘 어울리며 자주 양파의 강렬한 맛과 아삭한 식감은 볶음 요리, 샐러드 등의 풍미를 더합니다. 요리 시 양파의 종류에 따라 다양한 변화를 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풍성하고 깊이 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흰 양파와 자주 양파의 특징을 잘 이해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양파의 매력을 충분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